안녕하세요. 지식의 숲을 탐험하는 여러분을 위한 깊이 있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흔들리자 또다시 튤립 버블이라는 낡은 비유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십칠 세기 네덜란드를 휩쓸었던 광기 어린 투기처럼 비트코인 역시 한순간의 신기루에 불과하며 결국 모든 것이 영으로 수렴할 것이라는 목소리죠. 과연 그럴까요? 비트코인은 정말 한순간의 광기로 끝날 허상일까요? 아니면 우리는 이 현상 뒤에 숨겨진 더 근본적인 무언가를 놓치고 있는 걸까요? 투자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나무가 아닌 숲을 보는 지혜, 즉 조감도 시야가 필요하다고들 합니다. 조감도란 마치 하늘을 나는 독수리의 눈으로 도시 전체를 내려다보는 것처럼 개별적인 가격 변동이 아닌 시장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흐름과 구조를 파악하는 시각을 의미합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것이 경제 상황, 비트코인을 둘러싼 기술적, 정치적 환경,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얽혀있는 복잡한 관계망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것이죠. 이러한 큰 그림을 볼 때 우리는 비로소 단기적인 가격 등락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투자 철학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큰 그림, 그 숲을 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정보가 아닌 맥락을 읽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종종 개별 뉴스나 데이터 같은 단편적인 정보에 매몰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단순한 정보의 나열이 아닙니다. 그 정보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거대한 이야기, 즉 서사, 내러티브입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다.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는 최후의 보루다와 같은 이야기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에 동의하고 믿음을 공유할 때 비트코인의 가치는 형성되고 유지됩니다. 사실 우리의 모든 경제활동은 머릿속에 있는 이야기에서 비롯됩니다. 매수 버튼을 누르는 마지막 순간 우리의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은 복잡한 재무제표가 아니라 이 자산은 미래의 가치가 있을 것이다라는 강력한 믿음과 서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흩어진 정보의 조각들을 꿰어 하나의 의미 있는 맥락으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전통 경제학은 이러한 이야기의 힘을 오랫동안 과소평가해왔습니다. 인간을 언제나 합리적으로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존재로 가정하고 모든 것을 수요와 공급 곡선 같은 단순한 공식과 숫자로 설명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자연과학의 법칙처럼 인간 사회의 복잡한 현상도 하나의 정답으로 규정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는 거대한 착각이었습니다. 인간의 마음, 즉 심리와 믿음, 그리고 집단적인 열망이 만들어내는 사회과학의 세계는 물리학 법칙처럼 단 하나의 선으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복잡한 행동과 심리를 하나의 공식 안에 가두려는 시도는 그 공식 밖에 존재하는 수많은 현실들을 무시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자산시장에 형성된 거대한 프리미엄, 즉 시장 가격이 기업의 본질적 가치를 훨씬 뛰어넘는 현상들은 전통적인 경제학의 잣대로는 도저히 설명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비트코인의 본질적 가치에 대한 새로운 질문이 시작됩니다. 비트코인의 내재 가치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구조적인 서사 그 자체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히 피투피 전자화폐 시스템이라는 기술적 기능만 가진 것이 아닙니다. 물론 미래에는 블록 생성에 따른 수수료를 통해 실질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잠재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트코인의 가치를 지탱하는 더 강력한 힘은 바로 앞서 말한 디지털금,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 구조적 서사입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유행이나 광기가 아니라 현대 경제 시스템의 근본적인 문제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구조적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비트코인의 서사는 튤립 버블과 달리 구조적이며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밖에 없을까요? 그 답은 아이러니컬하게도 현재 세계 경제를 지배하는 미국 달러 시스템의 본질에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매년 천문학적인 규모의 재정 적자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 부족한 돈을 메우기 위해 국채라는 빚문서를 끊임없이 발행합니다. 즉, 미래의 돈을 당겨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국채 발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중앙은행은 달러를 계속해서 찍어낼 수밖에 없는 구조에 놓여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통화 팽창이라고 부르는 현상의 핵심입니다. 시중에 돈이 계속 풀리면서 우리가 가진 돈의 가치는 구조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통화 팽창이 멈추지 않는 한 사람들은 자신의 자산을 지키기 위한 수단을 본능적으로 찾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가치 저장 수단이라는 인간의 근본적인 욕구가 발생합니다.
역사적으로 그 역할을 해온 것이 바로 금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디지털 시대에 그 역할을 수행할 새로운 대안으로 비트코인이 등장한 것입니다. 즉, 비트코인을 향한 수요는 일시적인 투기 심리가 아니라 달러 시스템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통화가치 하락을 피하려는 필연적인 흐름의 결과물이라는 뜻입니다. 미국이 국채 발행을 멈추지 않는 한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의 비트코인의 서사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아침을 먹으면 다음날 배설을 하는 것처럼 지극히 자연스러운 경제생리 현상과도 같습니다. 최근의 가격 하락에 다시 튤립 버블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지난 십수년간 검증된 이 거대한 맥락을 무시하는 소모적인 논쟁일 뿐입니다. 이미 수많은 등락을 거치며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이라는 사실은 데이터로 증명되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시대에 십 년 넘게 살아남은 서사는 과거 수백 년에 걸쳐 검증된 금의 서사와 맞먹는 무게를 가집니다. 만약 이 서사가 잘못되었다면 전 세계의 수많은 지성과 자본에 의해 진작에 무너졌을 것입니다. 이미 끝난 논쟁을 다시 꺼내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주장을 하는 이들은 달러 시스템이 가까운 미래에 어떻게 바뀔 것인지에 대한 대안을 먼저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명확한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믿고 어떤 맥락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변동이라는 파편에 휘둘릴 것인가, 아니면 그 이면에 있는 구조적인 흐름이라는 거대한 이야기를 읽어낼 것인가. 숲 전체를 조망하는 시야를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시장의 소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경제적 지혜를 한 뼘 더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시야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지식의 숲을 함께 가꾸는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움직임이 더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항상 지혜와 평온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